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서울남지방교육원 주관 신임 구역장 교육을 맡게 된 우리 교회 김연태 목사입니다. 성경 말씀 한 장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의 말씀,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 하라. 에, 여러분은 코로나라는 어려운 시대에 신임 구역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심심한 위로의 말씀과 더불어 또 두 배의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교육으로 이 영상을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대면 교육보다 효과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코로나 시대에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신임 구역장들이 이 교육을 받음으로써 섬기시는 교회에 더 큰 힘이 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임 구역장을 맡게 되었을 때 여러분 심정이 어땠습니까? 어떤 분은 아주 마음이 아주 설렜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교회에서 나도 이제 어떤 역할을 하게 되었구나. 열심히 잘해서 교회에 유익을 끼치고 또 교회 성장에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 하신 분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어떤 분들은 또 마지못해서 이 자리에 오셨을 수도 있어요. 예. 여기저기 피해 다니다가 에, 기라성 같은 신앙 선배들을 놔두고 내가 구역장을 할 수 있는가. 예. 나는 아는 게 별로 없는데 또 신앙심도 별로 없는데 또 이렇게 여러 가지 핑계를 댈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회학자들이 어떤 집단이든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물론 오늘 특강이 모두를 다 만족시켜 드릴 수는 없겠지만 짧은 시간에 한두 가지 정도는 아, 얻어갈 수 있으면 좋겠고, 아, 신임 구역장으로서의 결의를 다지는데 조금이라도 응원이 되면 좋겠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구역장이라고 했을 때 아, 제일 명심해야 될 것이 이 구역장이라는 직분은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이다. 오늘 말씀 그대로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구역장을 추천하신 분들이 있었을 겁니다. 아, 선배 구역장일 수도 있겠고, 구역 담당 전도사님일 수도 있겠고, 또 담임 목사님이 직접 요청을 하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혹시 스스로 내가 하겠다 이렇게 자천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 여러분 대부분은 아마 마음속에 아, 내가 아직 자격이 없는데, 신앙생활도 그렇게 깊이가 없는데, 기도도 잘 할 줄 모르고 성경도 잘 모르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일수록 아, 저는 구역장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에, 그렇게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면 되는 것이죠. 교회 일은 부족한 가운데서 출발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에, 그러나 부족한 가운데서 우리가 출발을 하지만 이 직분의 귀중한 만큼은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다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이 필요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주님이 사실은 추천한 것이죠. 물론 선배 구역장이나 교역자들이 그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구역장의 임명을 받으셨겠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최종 결재를 하셨다는 것을 잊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예, 결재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께서 최종 결재를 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도망갈 데는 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신 이후로는 더 이상 사양하지 마시고 구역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시고 받아들이시고 열심으로 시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누가 처음부터 구역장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자격이 있어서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직분을 감당하다 보니까 자격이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하다 보니까 건강해지는 거예요.
신앙이 아주 깊어서 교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신앙이 건강해지고 신앙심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일하시는데 나도 교회에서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일을 함으로써 우리 신앙이 건강해진다는 것이죠.
아멘.
교회에서 기회를 줄 때 감사함으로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일을 할 수 없을 때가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뭘 하든지 우리는 할 수 있을 때 해야 됩니다.
아멘.
섬길 수 있을 때 섬겨야 됩니다. 아무나 구역장 합니까? 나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신실하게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용기 있는 말을 주셨어요. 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참 용기를 주는 말씀이죠. 예. 구역장 일은 주님의 일인데 그 주님의 일을 나도 할 수 있다. 인정해 주시는 거죠. 또 더 놀라운 것은 그것보다 더 큰 일도 앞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실 구역장 일은 뭐 작으면 다 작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일에 우리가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일도 우리에게 맡겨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임 구역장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주신 이 직분을 감사함으로 감당함으로써 주님의 인정을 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그럼 어떻게 하면 구역장 일을 좀 잘할 수 있을까요? 성경 보니까 직분을 삼가 이루라 그랬습니다. 삼가라는 말을 썼어요. 삼가. 예.
이 삼가라는 한 단어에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한글로 삼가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블레페, 블레포에서 나온 말인데 집중해서 본다 이런 말이에요. 집중해서 본다. 그래서 영어 번역을 어떻게 했냐면 see to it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 일을 보고 있는 거죠. 네. 좀 더 얘기하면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집중해서. 네. 집중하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한글 번역은 삼가 이렇게 번역했어요. 삼가, 직분을 삼가 이루라. 이 삼가라는 말에는 세 가지 의미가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겸손하고 조심하는 마음으로 정중하게, 이런 말입니다. 신임 구역장의 우리 마음속에 이 세 가지 핵심 가치를 두게 되면 아마 조금 더 좋은 구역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겸손한 구역장을 원합니다. 신임 구역장은 마땅히 겸손해야 되죠. 어, 아는 채 한다든가 잘난 채 한다든가 있는 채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구역원들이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저도 그런 사람이 싫더라고요. 처음 구역장을 만나 하게 되니까 제가 좀 서툽니다. 음, 도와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어, 이런 사람 구역 식구들이 좋아할 겁니다. 돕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선배 구역장에게 도움을 청하고 교역자들에게 물어보고 구역원들에게 협력을 구하는 태도, 이렇게 겸손한 사람을 아마 서로 도우려고 애를 쓸 겁니다. 예. 잘난 체하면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도 사실은 인생 전체를 겸손함이 얼마나 중요하다 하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이야기하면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기를 낮춰야 됩니다. 죽기까지 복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역장 성공의 첫 번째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조심하는 구역장입니다. 조심한다. 야, 조심한다 그러면 상당히 소극적으로 들리죠? 그런데 우리는 구역 일을 하면서 구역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조심해야 된다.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는가? 사실 구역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교회입니다. 구역장은 작은 교회의 목회자와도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사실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책입니까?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죠. 이건 내 구역이니까 내 마음대로 운영해도 돼. 아주 위험한 생각이죠. 다른 구역들 보니까 이건 뭐 시대에 뒤떨어지고 고리타분해. 그러니까 나는 획기적으로 구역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그런 생각을 가지면 시기, 질투, 눈총, 집중 포화가 아마 아, 구역장에게 날아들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구역장이라고 할지라도 목사님의 목회 철학과 어긋나게 자기 갈 길을 간다면 아, 교회에 그게 덕이 되겠습니까? 안 될 것입니다. 교회가, 우리 교회가 한 목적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 일사불란하게 열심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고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해도 될까 말까 하는 것이죠. 음. 사실 지금 이 시대는 성장의 시대는 아니에요. 그 사실은 교회의 신자들이 빠져나가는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온 교회가 하나로 똘똘 뭉쳐서 단합하고 예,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만일에 내가 구역장 맡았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특출나게 목사님하고는 다르게 삐져나와서 다른 방향으로 간다면, 또 그렇게 해서 구역이 성장한다고 한들 예, 교회에 덕이 되겠습니까? 예, 덕이 안 됩니다. 잘못하면 분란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구역장은 작은 구역 교회의 키를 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구역장은 교회의 덕을 세우고 우리 교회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무엇인가를 열심히 공부하고 또 목사님의 목회 철학을 잘 따르려고 하는 그러한 겸손하고 조심하는 마음이 항상 그 마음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목사님의 목회 철학을 최전선에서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것, 그런 역할을 구역장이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목회자를 돕는 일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성장에 도움이 될 것인가, 우리 교회의 화합과 우리 교회의 좋은 점을 키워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인가를 항상 생각해야지, 우리 구역만 잘 되면 된다, 아, 이거는 안 되는 것이죠. 성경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이다. 이렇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동역자는 목사님, 구역장, 모든 사역자들 다 우리가 동역자인 것입니다. 동역자는 협업이 중요해요. 협업. 같이 함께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옆에 구역장들과 협업을 하고 교역자들과 협업을 하고 담임 목사님과 협업을 하고 이렇게 해서 구역장이 혼자 돌출 행동을 해서는 안 되고 함께 더불어 같이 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정중한 구역장이 돼야 되겠다. 네. 네, 정중함이라고 하는 것은 말의 정중함, 태도의 정중함, 리더십의 정중함이 필요하다. 그래서 구역장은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또 말을 듣고 그 말을 잘 삭이고 이렇게 해야지, 들은 말을 침소봉대해서 다 퍼뜨리면 안 된다. 교회의 분란이 다 거기서 나오는 것이에요. 예. 구역에서 일어나는 일들, 구역에서 얘기되는 일들, 이런 것들을 어, 얘기하다 보면 사실 좋은 얘기도 나올 수 있고 좋지 않은 얘기도 나올 수 있고 어떤 성도님의 약점도 나올 수 있고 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역장은 혀 관리를 잘해야 돼. 혀 관리. 예. 할 말과 해서는 안 되는 말을 잘 구분을 하고 어, 덕스러운 말을, 존중하는 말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 아닙니까? 예전처럼 집에서 구역 예배 드리는 것이 요즘 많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최악의 경우는 모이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럴 때 구역장에 이런 아, 새로운 아이디어 필요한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시대가 변하면서 자기 사생활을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집에 오는 것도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역장은 구역원들의 상황과 상태와 요구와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그들의 필요를 항상 세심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요구와 교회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한 요구를 적절하게 잘 조화, 믹스하는 지혜가 우리 구역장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네. 어떤 경우에는 요즘 교회들 보면은 뭐 집에서 모이기 힘들 때는 카페에서 모이는 구역 식구들도 있어요. 커피 마시면서 어, 구역 모임을 해. 그러면 커피값은 누가 내야 돼요? 구역장이 내야죠. <laughs> 그리고 어떤 때는 구역 식구들 단합대회를 하기 위해서 어, 식당에 갈 수도 있어요. 식당에 가서 맛있는 음식으로 나누면서 아, 이렇게 식탁 교제를 하게 되기도 해요. 식사비는 누가 내야 돼요? <laughs> 구역장이 내야 됩니다. 예. 아이고, 돈 많이 든다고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그랬습니다. 구역장부터 예수님 말씀 실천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식사 영수증을 챙겨주실 겁니다. 영수 처리를 아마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들면 그 뭐 식사비, 커피값, 영수증 정도뿐만 아니라 만배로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마 구역장이라는 그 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구역장 자녀들, 가족들 아, 정말 축복 많이 받게 해줄 거예요. 어? 구역장 일을 해서 자기가 손해를 봤다? 하나님께서 그 이상으로 만배로 갚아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베푸는 구역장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음, 베푸는 사람이 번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소의 해에 여러분들은 구역장 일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묵묵히 소처럼 일 년 동안 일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직분을 삼가 이루라 그랬거든요. 마지막에 이루라 그랬어요. 이루라. 이루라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말하면 컴플리트, 완료하라 이런 말이에요. 완료하라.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맺음이 매우 중요하다. 연초에 우리가 신년 예배 드리면서 구역장 헌신 예배 하면서 가졌던 그 다짐이 일 년 내내 지속이 되면서 마지막 송년 예배 드릴 때까지 그 마음이 변치 않고 쭉 성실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이 더 중요하다고 성경을 말씀하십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부터 끝을 바라봐요. 내가 십이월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까지 내가 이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느냐. 감당해야 되겠다. 끝까지 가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일하는 도중에 어려운 일들이 생겨나요. 여러분, 어려운 일을 안 생기는 법이 없어요. 여러분, 성공한 사람도 한번 보세요. 그들의 인생을. 사업가로 성공한 사람 보세요. 그들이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말하는 사람 내가 보지를 못했어요. 실패하면 또 일어나고, 실패하면 또 일어나고, 또 도전하고, 또 실패하고, 최종적으로 어, 일어섰을 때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구역을 이렇게 운영하다 보면 여러 우여곡절이 많을 거야. 좋은, 좋은 일도 생기고 또 슬픈 일도 생기고 어떤 땐 구역원끼리 싸우기도 할 거예요. 응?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사이좋게 지내세요. 응? 근데 자기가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 어, 재개발이 갑자기, 갑자기 생겨나는 거예요. 재개발, 재건축 막 그래가지고 구역원들이 다 가버리는 거야. 응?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또 어느 지역에 또 저기 뭐 멀리, 예, 아파트 당첨됐다고 거길로 가고.
그래서 최악의 경우는 어떤 구역원, 구역장도 내가 봤냐면, 어, 구역원들이 처음에 한 열 명 받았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예, 다 구역원들이 뭐 꼭 구역장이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닌데 뭐 이민 가는 사람, 예, 또 재개발로 나가는 사람, 또 직장이 저 지방에서 집, 지방으로 내려가는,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구역장 혼자 남는 사람도 내가 봤어요. 얼마나 낙담이 되겠습니까? 예, 그거는 최악의 경우고, 이제부터는 예, 여러분들은 결심을 하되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연초부터 연말까지 일 년 동안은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께 절대로 변명하지 아니하고 내가 이 일을 충실히 감내하겠다라는 결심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 열정을 끝까지 밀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처음 하나님과 약속한 그 마음을 한결같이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신용 얻는 길입니다.
아멘.
신임 구역장 여러분, 여러분은 아름다운 직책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고 이제 사역을 출발하는 출발선상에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코로나로 상황이 안 좋습니다. 교회의 선교적 상황은 더욱 어렵습니다. 이럴 때 신임 구역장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켜야 되고, 안 된다 안 된다 할 때 할 수 있다, 된다, 이렇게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마음을 일으키고 희망을 만들어가는 구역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일 년 동안 이 일을 맡기신 하나님의 의중을 잘 헤아리시고 그 일에 집중, 집중, 또 죽도록 충성해서 영광의 면류관을 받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맡기신 구역원들을 한 사람도 놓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히려 구역원뿐만 아니라 구역원들의 가족, 친지, 지인들까지 섬기며 중보기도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구역원들을 배가시키겠다 하는 목표를 삼고 교회 성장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신나는 구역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 오늘 신임 구역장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님의 간곡한 부탁이십니다.
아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겸손한 구역장 되기를 원합니다.
조심하는 마음을 가진 구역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정중하게 구역을 인도하는 구역장이 되고 싶습니다.
아멘 주여.
신년 예배 시작부터 마지막 송년 예배까지 한결같이 구역을 위해 일하는 구역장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거룩한 직분을 충성으로 감당하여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받는 구역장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